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미적분학 15회 정적분의 도함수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8번 문제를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셨을 텐데, 이 문제 선생님이 적분법을 먼저 해야지 여러분이 풀 수 있는 문제라서 문제를 잘못 넣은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푸는데 어렵다면 여러분이 이 문제는 부분적분을 한 다음에 부분적분을 하셨다면 그걸 한 다음에 여러분이 이 문제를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문제 있는 거라서 해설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f0라는 값이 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f'이라는 도함수가 이렇게 제시가 된 상황에서 나는 f1을 구하세요 라고 제시가 된 거는 적분을 통해서 얘를 찾을 수밖에 없어가 된 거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도함수를 적분을 한다면 f'이라는 함수를 적분해 볼게. X에 대해서 적분한다면 원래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근데 나는 f0이라는 값이 제시가 됐고 f1 값을 찾고 싶은 거니까 만약 구간이 0부터 1이라는 정적분이었다면 f1 마이너스 f0이 될 거고 문제에서 f0라는 값이 0이라고 제시가 된 거죠. F0가 0이라고 제시가 됐으니까 여기서 이 값은 0으로 사라지겠네요. 0이 된 거예요. 그럼 나는 f1 값만 찾으면 돼 하는 문제는 결국은 정적분을 풀어봐 하는 문제였어요. 그럼 여기서 1이라는 자, 무슨 소리가 들렸죠, 여러분도? <laughs> 자, 1이라는 앞에 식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부분적분을 하게 된다면 1이라는 값을 적분하게 되면 x, 또 적분해서 마이너스 integral x를 적고 f'이라는 함수는 그냥 적어주고 한 번은 미분해서 적는 거죠. 그정 미정 f2'x가 된 거였어요. 구간이 0부터 1이라는 정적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지금 어차피 1 넣으면 여기서 f' 1이란 값을 확인해 본다면 여기 지금 그 상태로 1 넣으면 1부터 1까지 코사인의 t제곱이 될 터이니 얘의 정적분의 성질로 이 값은 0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f1 값은 0이야. 그래서 1을 집어넣으면 0, 0을 집어넣어도 이 값 0으로 사라지네요. 또다시 0이 됐어요. 그럼 남는 거는 지금 이 식만 남게 된 건데 f 미분하겠습니다. f2'x는 상수 대입할 필요 없죠. 그럼 마이너스 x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코사인의 x의 제곱이 되는 거죠. 곱하기 x 미분하면 1 끝난 거지? 그럼 그대로 대입하겠습니다. 이 값은 마이너스에 x 곱하기 이계 도함수는 마이너스 코사인의 x제곱이었으니 이 식을 정리하면 플러스 x의 코사인 x제곱을 적분하면 돼. 구간은 0부터 1이 됩니다. 얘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의 x제곱이죠. 속미분하면 2x인데, 자, 속미분하면 2x인데 2가 안 보이는 이유는 원래 식에 처음부터 2분의 1이 있었겠지. 처음부터 2분의 1이 있었겠죠. 구간은 0부터 1이래. 그래서 0 넣으면 0이 나올 거고 1 넣으면 2분의 sin 1이라는 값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4번이 답이야 하는 문제였어요. 자, 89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fx는 blah blah이고 fx가 제시가 된 상황인 거고, 거기서 y 이 곡선이고 곡선 y는 fx 위에 점 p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일 때 점 p에서 곡선에 접하는 접선의 y절편, 어쨌든 접선을 찾아야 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f한테 마이너스 1 넣으면 y절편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x한테 마이너스 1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인 거야. 해서 피적분 함수가 적분이 되던지 말든지 상관없이 이 정적분 값은 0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p라는 점은 마이너스 1, 0이라는 점이 되겠네요. 그러면 미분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미분하겠습니다. F prime x는 이 변수 x가 t한테 쏙 들어가는 거죠. T한테 들어가는 거니까 2에 x 제곱 곱하기 x 미분하면 1, 상수는 대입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럼 f prime에 마이너스 1이라는 x좌표를 집어넣으니 2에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 되고, 아, 이 값은 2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접선의 방정식 y는 기울기가 2가 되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값은 0이 나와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정리했더니 2x 플러스 exponential 2가 돼서 y절편은 여기 있는 exponential 2가 답이 되는 거야. 이게 y절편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야 가 된 거고요. 자, 90번 문제. 양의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어떤 fx가 존재하는데 어떤 양의 상수 a에 대하여 다음 이 식이 성립한대요. 그랬을 때 fa 값을 찾아봐 하는 문제. A는 결국은 숫자죠. A는 숫자가 될 거고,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것은 양변에 x한테 x에 대해서 미분해 볼 수 있는 일단 1단계가 되겠네요. 양변 x에 대해 미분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해 미분하게 되면 f x제곱이 되겠네요. Fx제곱 곱하기 2x는 우변 미분하면 x분의 2 플러스 2x가 된 거예요. 그리고 양변 fx를 찾기 위해서 양변에 2x로 나눠주면 2는 다 약분이 될 거고요. F의 x제곱이라는 값은 x제곱분의 1 플러스 1로 정리가 될 거고 x한테 루트 2라는 값을 집어넣어야 되겠네요. X한테 루트 a 값을 집어넣으면 fa가 될 거고요. X의 제곱은 a가 되겠죠. 그래서 a분의 1 플러스 1이 된 거예요. 근데 보기에 a분의 1 플러스 1이라는 숫자는 존재하지 않아가 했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진 이 식에서 양변 x한테 루트 a를 집어넣으면 a부터 루트 a의 제곱 a가 되겠죠? Ft란 이 좌변의 값은 당연히 0이 될 수밖에 없을 거고 우변에다가 또 집어넣으면 2 곱하기 ln 루트 a 플러스 a의 제곱, 루트 a의 제곱은 a가 되겠죠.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거죠. 이 식 다시 한번 정리하면 a 곱하기 2분의 1의 ln a가 된 거네요. 플러스 a 마이너스 1은 0이 된 거고 약분하면 그래서 ln a라는 값은 1 마이너스 a야. 이 넘겨준 거니까요. 이렇게 하나의 방정식이 만들어진 거였어요. 그럼 얘는 그냥 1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네. 근데 이 값을 일일이 다 체크를 하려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 Ln a와 1-a와의 교점. 이거를 a 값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해도 될까요? A 대신에 lnx와 1-x와의 교점으로 바라봐도 될까요? 로그 함수 y는 lnx란 함수랑 그리고 y는 1-x라는 직선 얘가 되겠죠. 그럼 교점은 x가 1일 때밖에 안 나와. 그래서 지금 이거를 만족하는 a 값은 1이야 하고 이렇게 정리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a 값이 1인 걸 확인했으니까 a 값이 1이래. 그러므로 fa는 2야. 2야 하고 정리가 되는 90번의 답은 90번에 f1 값은 fa 값은 2가 되는 거죠. 답은 3번이 되는 거죠. FA의 값은 1 더하기 1, 3 맞죠, 여러분? 3번이죠. 선생님이 올려드린 해답이랑 조금 답이 달라서 선생님도 깜짝 놀랐습니다. 90번 풀어봤고요.
자, 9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91번. 절대값이 껴있는 함수네요. 절대값이 존재한다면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미분을 하든지 뭘 하든지 할 터이니까. 그러면 우린 지금 현재 이 문제에서 적분의 입장에서는 t가 변수인 거죠. T가 변수가 될 거고, 그러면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절대값, 현재 x의 범위는 문제에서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라는 조건을 제시가 됐고요. 우린 절대값의 x-t라는 값은 절대값 안이 양수다, 0보다 크다 라고 한다면 이 값은 자기 자신으로 나오게 될 거고, 절대값 안이 음수다 라고 한다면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겠죠. 그럼 우린 t의 범위를 찾기 위해서 이 말을 다시 t로 세팅을 하자면 t라는 값은 x보다 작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T가 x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될 거고, t가 x보다 클 때는 이렇게 적분이 떨어지고 작을 때 클 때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지금 x란 값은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얘를 더 지켜봐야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ft라는 함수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이게 t축 위에 그냥 ft가 있는 거지. 어떤 함수를 잡을 거냐면요. T축 위에 어떤 함수가 존재하는 거지. 그럼 t가 어떤 x라는 값을 중심으로, x라는 값을 중심으로 x보다 클 때는 문제에서 주어진 함수를 보자면 지금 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죠. T가 x보다 클 때는 뭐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 x란 값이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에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대충 이런 느낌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구간에서 그러면 gx란 함수 자체를 정리했을 때 gx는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그리고 dt x부터 1까지 dt로 함수를 나눌 수 있지 않겠나라는 거죠. 그래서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이 절대값은 자기 자신으로 정리가 되겠지. T라는 값이 x보다 작아. T는 이 사이에 존재하는 거죠. T는 마이너스 1과 x 사이에 존재한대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지금 이거에 대한 해석 잘 하셔야 돼요. T는 x보다 작다고? 그럼 t는 이 구간 어딘가에 존재하는 거야. 그럼 그래서 구간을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쪼갠 이유가 된 거예요. 그러면 f라는 함수는 ft의 x-t로 정리가 되는 거고, t라는 이 변수의 값이 T란 이 변수가 x보다 크다면 지금 t가 x보다 커. T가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아, x부터 1이란 구간 사이에 t가 존재하는 거야 가 된 거였어요. 그럼 그때 주어진 함수는 ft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니까 t-x야 라고 정리가 된 거였습니다. 문제에서 이 g라는 함수를 두 번 미분할 터이니 미분하기 전에 식정리부터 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ft 곱하기 x죠. 그 x는 밖으로 나갈 수 있어. 마이너스 t 곱하기 ft가 되겠네요. Dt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 x까지가 되겠죠. 그럼 얘는 그 다음식 x부터 1까지 분배가 되면 t 곱하기 ft가 될 거고 마이너스 x부터 1까지 이렇게 분배된 x는 밖으로 나오겠네요. Ft dt가 된 거였어요. 이 상태에서 양변 미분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곱미분 들어갈 건데 g prime x는 곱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1, 뒤에 거 적어주고 플러스 앞에 거 건드리지 않고 뒤에 거 미분하면 fx가 되겠네요. 상수항은 대입할 필요 없고, 자, 여기 이제 미분하겠습니다. 얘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fx, 보기 좋게 이 둘은 동일 값으로 사라지네요. 이제 다음은 남은 값 정리할게요. 여기 이제 미분합니다. 자, x에 대한 미분을 할 거니까 x 플러스 x fx 곱하기, 어우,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실수를 해버렸죠. 상수항이 먼저 들어가는 거죠. 상수항 대입할 필요 없죠. 근데 x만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0 마이너스 시작되겠지. X의 fx 곱하기 x 미분하면 0. 자, 곱미분 들어갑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 뒤에 거 적어주고 플러스 앞에 거 건드리지 않고 뒤에 거 미분할 건데 어차피 0 빼기 x가 들어가겠지? Fx가 되겠네요. 그럼 플러스 플러스가 될 거고 보기 좋게 이 값이랑 이 값도 같이 사라지게 된 거네요. 그래서 지금 남는 건 요만큼이 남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요만큼 f'x가 남게 된 거고 얘를 또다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된답니다. 두 번 미분할 거니까. F란 함수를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g'x를 정리하자면 마이너스 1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x부터 1까지 ft dt가 됐고 얘 g2'x를 가져가면은 x 퐁당 빠져서 f x 곱하기 x 미분하면 0, 상수항 대입할 필요 없죠. 자, 마이너스 연결돼 있고 상수항 대입할 필요 없지. 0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fx야.
그래서 2 곱하기 f x라고 정리가 된 거야. 답은 그래서 91번의 답은 1번으로 정리가 된 거였습니다. 자, 같은 이유에서 92번. 단순 계산 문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Fx가 다음과 같이 제시가 되어 있답니다. 그랬을 때 x가 1일 때 f1에서 다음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봐 하는 문제네요. 먼저 x에 1 넣으면 함수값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점을 찾기 위해서 f1이라는 함수값은 1 마이너스 0부터 1까지 ln의 1-t가 되겠죠. 어우, 되게 복잡해 보이네. 이 x를 일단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이 상태에서 또 와, 이거 문제도 부분적분을 해야 되는 문제인가? 하는 갑자기 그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자, 92번도 여러분 92번 문제도 여러분 아마 부분적분을 해야지만 가능한 문제라서 부분적분을 배운 다음에 하는 걸로 하시죠. 자, 여러분은 이 문제를 부분적분 배운 다음에 하는 걸로 하시고, 자, 일단은 이 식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차피 얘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미분을 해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미분이 힘들어. 그래서 x-1 이 정적분에서 x-t를 치환을 해볼게요. 자, fx는 x- 치환할 건데 x-t를 내가 u라고 치환하자면 현재 t의 범위가 0부터 x가 들어간 거예요. 그럼 그걸 만족하는 u의 범위는 x 빼기 0, x가 되고 x 빼기 x는 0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 dt는 du가 되겠지. 근데 이 마이너스 양변을 곱해버려서 플러스 이쪽 만들고 이 마이너스 역할은 0과 x의 부호 순서를 바꿀게가 돼서 0부터 x까지 ln의 u의 du가 된 거였습니다. 그럼 문제에서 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얘 미분하겠습니다. f'x는 1 ln x야 가 되겠죠. 0은 대입할 필요 없고, 그럼 1에서 미분계수는 f'1이란 값은 1 ln1, 답은 그래서 1이야. 기울기가 1이 아닌 것부터 기울기가 1인 거가 답이겠지. 자, 4번, 5번은 탈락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1값을 찾기 위해서 f1이라는 함수값을 찾기 위해서 f1이라는 함수값은요, 여기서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게 되면 는 1 마이너스 x가 0부터 1까지 ln u du가 되겠네요. 그래서 적분하겠습니다. ln u를 적분하게 되면 u ln u 마이너스 u, 구간은 0부터 1까지. 자, 이미 이 안에는 이상적분에 대한 개념도 있어야 되는데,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ln1은 0, ln1은 0. 자, 0 대입하면 0 곱하기 극한값이라서, 자, 극한값이라 되게 어려운 문제야. 자, 이 문제는 부분적분뿐만 아니라 이상적분까지 한 후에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극한값 limit x가 0으로 간다면 0 곱하기 ln 0은 부정형이지만 이 값이 0 되는 거 이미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1까지 이 값은 플러스 2로 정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1,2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그래서 y는 기울기 1, x가 1일 때 y값은 2가 나와. 그래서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 만들어지게 된 거였습니다. 92번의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안에서 지금 부분적분과 이상적분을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 부분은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나중에 풀어도 괜찮아. 그래서 지금 정적분의 도함수 형태이지만 굉장히 많은 걸 물어보고 있어. 가 된 거였습니다. 선생님이 정적분의 형태로 구성된 걸 다 집어넣어놔가지고 이것까지 미처 검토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부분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93번에 fx가 좀 제시가 되어 있죠. 근데 이 함수에 대해서 f'0을 구하래요. 아, 나 미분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이 함수가 0에서 특이점을 가지고 있는 함수였어요. 그래서 이 함수에 대해서 정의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점에서 미분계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정의로 풀겠습니다. 지금 f'0이라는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0 플러스 h 마이너스 f0이야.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미 f0 값은 0이라고 제시가 된 거죠. 얘 값은 0으로 사라질 거래. 그럼 fh란 값은 h제곱분의 0부터 h까지 sin t제곱의 dt 분모 h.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 3승분의 0부터 h까지 sin t제곱의 dt가 된 거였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h가 0으로 가게 된다면 분모도 0이 되고 분자도 0이 된답니다. 아, 이런 꼴이 되는 거네. 자, 이만큼밖에 우리가 모르는 거죠. 우리가 아는 부분은 요 정도밖에 안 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이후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한다면 로피탈 정리란 걸 배워야 됩니다. 자, 로피탈 정리를 배워서 해야 되는 거지만 로피탈 정리라는 거는, 자, 선생님 그냥 가볍게만 설명해 드릴게요. limit x가 a로 가는데 gx분의 fx가 ga도 0이고 fa도 0이어서 0분의 0 꼴이 된다면 그 결과는 G'(x), f'(x) 각각 미분해서 x가 a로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g'(a분의 f'(a야) 라고 결정이 된다는 거죠. 이게 로피탈 정리래. 이것 한 번에 끝나지 않으면 계속 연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어. 또 여기서 0분의 0꼴이 나온다면 또다시 로피탈을 해서 g2', f2'에 대한 극한을 가져가는 거야. 이게 나올 때까지 하면 되는 거래. 이게 로피탈 정리입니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0분의 0꼴 했으니 3h 제곱분의, 자, 얘 분자 미분할 건데요. 얘 퐁당 빠뜨리면 사인의 x의 제곱 곱하기 x 미분하면 1 이게 나온 거죠. 한 번 더 로피탈 정리하겠습니다. 왜? 또 다시 0분의 0꼴 나왔으니까 그럼 3 곱하기 2h, 6h가 되겠죠. 분자 미분하면 코사인의 x의 제곱 또 속미분 2x가 되겠습니다. 쌤, x 변수가 x가 아니라 h란 변수를 쓰는 게 맞는 거겠죠? 변수가 h가 맞는 거겠지? 사인 h의 제곱이 된 거고 얘 미분하면 2h의 코사인의 h제곱이네요. 그럼 이 약분해주고 이 약분해주고 그럼 3 h 약분해주고 그럼 남는 거는 3분의 limit h는 0으로 가니까 코사인 0은 1이네요. 답은 3분의 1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93번의 답은 3번으로 해서 정적분의 도함수 문제를 풀어보게 된 거였는데 이 안에 이상적분과 관련된 문제, 로피탈 정리와 관련된 문제가 조금 섞여 있지만 선생님이 원하는 바가 뭔지, 결국 정적분의 도함수꼴로 정적분의 형태로 함수를 주는 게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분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